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인명은 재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즉 사람의 목숨은 하늘에 달려있는 것이지 오래 살려고 해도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죽는 날이 사주팔자에 정해져 있을까요? 또 갑작스러운 죽음을 일컫는 말 중에 비명횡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자기 명대로 살지 못하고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는다는 말인데요. 그렇다면 사주팔자의 비명횡사를 예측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궁금한 것들을 사주와 수명과의 관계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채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 주십시오. 최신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람이 죽는 모습은 다양합니다. 사고나 재해로 갑작스럽게 죽는 경우도 있고 심장마비나 뇌혈관 질환으로 잠깐 사이에 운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은 힘겹게 병치레를 하다가 죽는 경우도 있고요. 병 없이 지내다가 기력이 쇠해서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불행하지만 요즘은 스스로 죽음을 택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매우 안타까운 죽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주를 분석해보면 그 사람이 죽을 때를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죽음이 어떤 형태로 다가올지는 유추할 수 있습니다. 죽음은 하늘이 관장하는 것이지 사주팔자가 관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주팔자는 그 사람의 성격이나 기질, 그리고 그 사람이 살면서 만나게 되는 환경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주에 드러난 성격이 의지가 강한 경우라면 많은 신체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질병에 노출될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사주에 드러난 환경이 갑작스런 사고나 질병을 유발할 인자가 있다면 실제로 그런 경우를 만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능성이 높다고 해서 반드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결국 목숨은 하늘이 관장하는 것이지 사주팔자에 달린 것은 아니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은 일주의 영향을 가장 강하게 받습니다. 그래서 일주의 세력이 강한 경우는 본인의 뜻을 현실에 관철할 수 있을 정도로 신체 에너지가 강하고 활동력도 강합니다. 신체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운동선수가 되는 경우도 많고요. 활동력도 강하기 때문에 큰 규모의 일이나 사업을 잘 감당할 수 있어서 사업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주에서 일주가 약한 경우는 신체 에너지도 약하고 활동력도 약합니다. 이런 경우는 격렬한 운동을 오랫동안 할 수 없으니까 운동을 좋아한다 하더라도 운동선수를 하거나 직접적으로 몸을 쓰는 직업과는 인연이 약합니다. 또 활동력도 강하지 않기 때문에 업무량이 많은 큰 규모의 일이나 사업은 감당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사업보다는 직장 생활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일주가 약한 경우는 병약하다고 보는데요. 대운에서 일주가 세력을 얻어 강해지면 건강해진다고 봅니다. 만약 일주가 약한데 대운에서 일주를 더욱 약하게 한다면 체력 고갈이나 활동력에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주 다음으로 살피는 것이 식신의 세력입니다. 식신은 말 그대로 잘 먹는 것을 의미합니다. 잘 먹으면 잘 움직인다는 것이고, 잘 먹고 잘 움직이면 그것이 바로 건강한 것입니다. 식신이 강하면 먹는 것을 좋아하고 활동력도 강합니다. 어린 시절을 나타내는 연월의 식신이 건강하면 잔병치레도 없고 신체도 건장하고 건강합니다. 특히 노년을 나타내는 시주의 식신이 강하면 노년에도 건강하고 활동력도 강할 것이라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시주에 식신이 강한 여자분을 상담한 사례가 있었는데요. 환갑 기념으로 히말리아 트레킹을 다녀왔다고 하던데 개인적으로 매우 부러웠습니다. 노년에 해당하는 대운에서 식신이 세력을 얻으면 대체로 노년에도 활발하게 활동할 것으로 봅니다. 운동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은 신강한 사주여야 합니다. 비명횡사의 인자는 양인살, 괴강살, 백호살인데요. 양인살은 수술인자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고, 괴강살은 고혈압이나 심혈관계 질환으로 보고요. 백호살도 마비성 심혈관계 질환이나 갑작스런 사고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비명횡사는 말 그대로 언제 그런 일이 발생할지 정확한 시기를 알 수는 없습니다. 대체로 충이나 형에 해당하는 시기에 그 작용력이 강해진다고 봅니다. 사주에 비명횡사의 인자가 있다고 해서 걱정할 것은 아니고요. 이런 인자가 있더라도 노년까지 건강하게 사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주에 강한 에너지를 나타내는 신살이 있는 사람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유와 적절한 휴식을 취하면서 남들보다 공부, 능력, 그리고 더 많은 돈을 벌기가 쉽진 않지요. 그래서 이런 흉살이 많은 사람은 전문 직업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식신은 여유를 가지고 편안히 지내는 기운으로 건강한 사주팔자에는 식신 세력이 강합니다. 즉, 여유를 가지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식신이 발달한 사주는 긍정적이고 낙천적이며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비명횡사의 인자는 강력한 에너지, 큰 것을 성취하는 힘이고요. 음양과 오행이 치우친 사주는 건강의 불안한 인자입니다. 사주팔자가 지나치게 뜨겁거나 차가운 경우는 건강 불안으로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사주는 여름에 냉방기구가 없는 것과 같고 겨울에 난방기구가 없는 것과 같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건강에 이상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남자 사주가 지나치게 조열한 경우와 여자 사주가 지나치게 한습한 경우는 음양의 조화가 치우친 것이기 때문에 만성질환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암 발생의 인자로 봅니다. 사주에 빠진 오행이 있으면 그에 해당하는 장부가 약한 것으로 봅니다. 목기운이 없으면 목에 해당하는 간과 담이, 화기운이 없으면 화에 해당하는 심장과 소장이, 토기운이 없으면 토에 해당하는 위장이, 금기운이 없으면 금에 해당하는 폐와 대장이, 수기운이 없으면 수에 해당하는 신장과 방광이 약하다고 봅니다. 사주팔자에 빠진 오행이 있다 하더라도 대운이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부족한 기운을 대운에서 보충합니다. 그래서 약한 장부는 있지만 큰 병이 발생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운에서 보충되지 않거나 대운에서 보충하는 시기를 지나치면 약한 장부에서 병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음양과 오행이 고루 갖춰진 사주팔자가 병 없이 오래 사는 이유입니다. 수명은 사주팔자에 딱 정해져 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건강 불안이나 활동력 불안의 정도는 사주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은 모두 12년에 2년은 공망에 해당하고 공망에 해당하는 해에는 궤도를 수정하는 기운이 작용합니다.
사람의 궤도 수정 중의 하나는 삶의 궤도에서 벗어나는 것인데요. 즉, 언제든 죽음은 우리 곁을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죽음의 순간을 찾는 것은 복잡합니다. 그리고 아무도 우리가 죽을 날이 가까이 있기를 바라지는 않을 것이고 그저 늙은 노년의 어느 날이기를 바랍니다. 더군다나 그날이 다가오더라도 그날에 죽기를 바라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굳이 그 날을 알 필요도 없습니다. 사주팔자는 어쩔 수 없는 숙명을 알려주는 신탁이 아니라 더 효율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선택에 유용한 정보를 주는 것입니다. 생의 마지막 순간에도 한 그루 사과나무를 심겠다는 어느 철학자의 말처럼 자기에게 주어진 삶의 최선을 향해서 묵묵히 걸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